마지막 결론입니다. 거래대금은 셀트리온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한 자금의 규모와 관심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연기금 수급은 해당 가격대를 중·장기적으로 감내 가능한 롱머니가 들어왔다고 생각하게 했습니다. 25년 년봉, 월봉 종가는 과거 매물 부담이 해소되는 구조적 변화의 신호로 해석해 볼 수 있었습니다. 26년 첫 거래일 시가는 이 종목이 어떤 가격대에서 새로운 해를 시작했는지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250일 신고가 이후 종가 위치는 이러한 흐름에 대해 시장이 실제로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결과적으로 보여준 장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위 신호들을 각각 따로 놓고 보면 긍정적으로 보이는 요소들의 나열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한 시점에서 모든 요소가 동시에 관찰되었다는 점은 국면이 변화하는 과정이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과 변동성은 언제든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섣불리 단정하기보다는 기록하고 관찰하며 기준을 세워가는 구간으로 받아들이고자 합니다. 오늘은 판단보다는 이 시점의 흐름을 기록해두는 데 의미를 두고자 합니다. 이후의 방향성은 시간이 지나고 다시 확인할 예정입니다.